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잠언 17장 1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잠언 17장 1에서 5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을 나그네와 거류민이라고 부릅니다. 거류민의 뜻은 남의 나라 영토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나그네는 자기 집을 떠나 여행하거나 방랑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베드로가 보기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머물러 살 사람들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의 일시적인 삶을 마치 여행하듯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들을 잔뜩 쌓아봐야 떠나갈 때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아무리 높은 명예와 인기를 지닌다 해도 이 세상을 떠난 후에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그네 또는 거류민과 같이 살아가는 삶을 두고 순례자의 삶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살아간 그 삶의 발자취를 따라 순례하듯이 살아가는 사람, 언젠가는 그 예수님처럼 하나님 곁으로 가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삶의 지향점을 가지고 살게 될까요? 오늘의 본문 1절에서는 마른 떡 한 조각으로 설명되는 가난한 사람과 제육이 가득한 사람으로 일컬어지는 부유한 사람을 비교하면서 가난하더라도 화목한 사람들이 부유하고도 서로 다투는 사람들보다 낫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많은 돈과 물질을 향유하는 것이 행복하고 안락한 삶이겠지만 그렇게 풍요를 누리더라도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 또는 친구들과 불화를 겪으며 살아간다면 그 삶은 결코 행복하다고 하지 못할 것입니다. 열심히 살며 착실하게 돈을 버는 일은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시는 일이겠지만 그 때문에 다른 사람과 갈등과 다툼을 만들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가난하게 살더라도 화목해야 하는 데에는 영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나그네와 같이 스쳐 지나갈 삶에서 어차피 똑같이 스쳐 지나갈 물질적 풍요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 비추어 추구해야 할 영원한 가치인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요한 1서의 말씀들처럼 가난하더라도 서로 사랑하며 사는 사람은 결코 영원한 삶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부유하더라도 서로 미워하며 사는 사람은 언젠가 하나님 나라에 도착할 순례자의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3절에서는 도가니와 풀무는 이 세상의 부를 상징하는 은과 금을 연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이 선하다고 해서 그 선한 마음이 돈이나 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바라볼 때 언젠가 놓고 떠날 은과 금을 연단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것이 더 소중한 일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에는 수많은 경제적 비위들이 난무합니다. 이런 일들은 절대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사업체를 운영하려는 이들에 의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하지 않고 돈을 벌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기적인 욕심에 의해 시작됩니다. 본문 4에서 5절의 말씀처럼 악한 사람은 악한 말에 귀를 기울이고 거짓된 사람은 거짓말에 귀를 기울이며 가난한 자를 조롱하면서 그들의 재앙을 통해 자신의 부를 쌓으려 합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16장에 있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부자는 내일 더 많은 재산을 저장하기 위해 창고를 만들고자 하지만 그날 밤에 죽어 지옥으로 갑니다. 거지 나사로는 개가 자신의 상처를 핥아줘야 할 정도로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고립된 생활을 하지만 죽어서 천국으로 갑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과는 이 세상의 물질적 결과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유해 보이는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영적으로 실패한 사람일 수 있고 이 세상의 기준으로는 철저히 실패한 사람이라도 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삶을 산 순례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왔는지 점검해 봅시다. 우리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 형성된 이 세상의 가치관을 추구하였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을 열어야만 보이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추구하였는지 반성해 봅시다. 우리는 결국 거류민입니다. 우리가 도착해야 할 곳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열심히 사느라 이 세상에 집착하게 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그리고 정말 열심을 다해서 사는 사람은 곧 영적인 삶, 순례자의 삶, 화목하고 사랑하며 정직하게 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오늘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과 활동들이 이 세상의 것만을 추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추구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